자, 일단 이제 첫 번째 경기 이제 그리스 대 이제 프랑스. 자, 우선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2명이 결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이죠. 자, 일단 이제 코나테와 지금 카마빙가가 이제 결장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양팀의 결장자 누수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 우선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별 리그를 통해 본선 진출은 불가능하지만 유로 예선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있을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본선 진출 가능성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번 경기는 뭐 그리스 입장에서는 이제 크게 좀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인 프랑스 역시 일단 현재 뭐 유로 예선 7연승 중으로 이제 1위를 확정 지었고, 이제 1위를 확정 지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자, 하지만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만약에 이기게 되면은 유로 예선 전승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기록적인 부분에서는 좀 동기부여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좀 약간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이제 경기 양상 봤을 때 일단 이제 프랑스가 좀 템포 조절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경기를 조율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뭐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상대가 좀 지브롤터긴 했지만 좀 14대 0이라는 거의 뭐 야구에서나 볼 법한 그런 좀 스코어로 좀 대승을 좀 거뒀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공격 흐름을 어느 정도 좀 이어갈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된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이제 상대가 이제 지브롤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14대 0이라는 스코어가 좀 이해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약간 좀 이런 대승을 거뒀다는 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선수들의 좀 그런 감각도 많이 좀 살아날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둬야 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전력 그리고 경기력 모두 이제 프랑스가 더 우세하고, 그리고 이제 예선전 전승 기록이라는 그런 동기부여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프랑스 사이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네. 물론 뭐 이제 그리스가 좀 홈에서 잘 약간 좀 비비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만 봤을 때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프랑스 사이드가 좀 더 괜찮지 않을까 뭐 네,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네, 프랑스 승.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굳이 본다고 하면은 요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오버. 그래서 프랑스 승에 2.5 기준 오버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크로아티아 대 이제 아르메니아. 자, 우선 이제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그리고 이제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고, 우선 이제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별리그 2위로 이제 이 경기 결과에 따라서 본선 진출이 결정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경기에서 만약 크로아티아가 지거나 비기게 되면은 예선 탈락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일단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 4위로 이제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경기가 크게 의미 없는 경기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네, 이 경기도 이제 경기 양상 봤을 때 일단 양 팀의 이런 지난 맞대결처럼 좀 크로아티아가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좀 경기를 조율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아무래도 침투나 그런 측면에서의 그런 공격 전개를 통해 좀 아르메니아의 수비를 좀 적극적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원정이다 보니까 역습을 통해 좀 득점 기회를 종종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전반적으로는 좀 크로아티아가 많이 우세한 경기를 치르다가 이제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는 좀 역습 위주로 뭐 틈틈이 득점 기회를 좀 노리는 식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선 이제 지난 양팀 같은 경우에는 9월에 한번 이제 맞붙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크로아티아가 원정에서 아르메니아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어요. 자, 하지만 이제 그 경기에서의 그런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일방적으로 좀 크로아티아가 많이 몰아붙였습니다. 왜냐면 이제 점유율도 좀 많이 우세했고, 그리고 유효슈팅도 아르메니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이제 크로아티아가 많았죠. 네. 그렇죠. 물론 뭐 이제 크로아티아가 지금 대승을 거두는 경우가 좀 생각보다 잘 없긴 하지만 일단 아르메니아가 좀 최근 원정 수비가 많이 안 좋다 보니 이번에는 크로아티아가 조금 더 시원한 결과를 좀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네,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뭐 이제 승패를 본다면은 이제 크로아티아 사이드를 보고, 네, 요거는 1엔딩 기준 이제 마이너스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크로아티아 승에 이제 핸디로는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 자, 네. 이렇게 이제 크로아티아와 이제 아르메니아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웨일스 대 튀르키예.
자, 우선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그리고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고, 우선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이제 연승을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아르메니아 상대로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제 본선 진출에 있어 발목을 좀 잡힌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좀 이겼으면은 크로아티아와 어느 정도 좀 점수차가 이제 좀 똑같을 수가 있었는데 무승부를 거두면서 현재 지금 2위인 크로아티아와는 승점이 2점 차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 웨일스 입장에서는 이 경기를 이겨야 본선 진출 가능성이 어느 정도 생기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원정팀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선 진출이 확정되었고, 그리고 이 경기에서 무승부 이상만 거둬도 1위로 이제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웨일스와 달리 지금 튀르키예 역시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리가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좀 공격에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좀 평소에 좀 템포가 빠르고 그리고 이제 공격 전개가 좋기 때문에 좀 이번 경기도 아무래도 이제 튀르키예 역시 좀 템포 빠른 경기로 좀 진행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이제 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웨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서 강하고 그리고 동기부여 면에서도 좀 더 앞서긴 하지만, 일단 뭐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친선 경기긴 해도 뭐 독일 상대로 좀 승리를 거뒀을 정도로 이제 기세가 좋기 때문에 좀 웨일스가 지금 우세하다고 보기는 좀 다소 어렵지 않나 싶어요. 네. 그리고 지금 전력 면에서 이제 튀르키예가 웨일스에 비해서 밀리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지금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현재 이게 약간 좀 웨일스 사이드를 보기는 다소 좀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요거는 뭐, 승패로 만약에 본다고 하면은 이건 튀르키예 사이드 볼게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네, 튀르키예 프랜승. 네, 그리고 요거는 뭐 고배당으로 만약에 도전하실 분들은 무승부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네, 그래서 튀르키예 프랜승 고배당으로 무승부, 뭐 언오버로 접근하시려면 이제 오버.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웨일스와 이제 튀르키예 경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안도라 대 이제 이스라엘.
자, 우선 이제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솔로몬을 포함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좀 솔로몬이 결장하는 거는 약간 좀 공격진에서 좀 전력 누수가 좀 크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결장자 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뭐 이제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지금 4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이번 유로 예선에서 1승도 지금 못 거두면서 최약체의 면모를 지금 보였습니다. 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당연히 지금 예선 탈락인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별 리그 3위로 이제 뭐 현재 지금 이제 조별 리그를 통해서 이제 유로 예선 진출은 불가능하지만, 아, 죄송합니다. 본선 진출이 이제 불가능하지만 이제 유로 예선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제 확정 지으면서 이제 내년에 있을 플레이오프를 통해 본선 진출 가능성이 그나마 이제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좀 플레이오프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 경기도 솔직히 지금 양 팀한테 크게 뭐 동기부여가 있는, 네, 경기는 아니라고 봐요. 그렇죠. 뭐 왜냐면 이제 이겨도 이미 뭐 진출이 지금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양 팀 다 지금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아무래도 이제 이스라엘이 좀 전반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봐요. 네. 왜냐하면 이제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좀 경기 운영이 아예 안 되는 팀이고, 그리고 주도권을 가진 적이 뭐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스라엘이 좀 원정이긴 해도 주도권을 가지면서 좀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좀 압박이 좋지가 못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좀 더 여유롭게 좀 빌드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여유롭게 좀 빌드업을 하게 되면은 공격에서도 굉장히 좀 편하게 전개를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안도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5경기 연속 무득점을 기록할 정도로 지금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격 면에서도 이스라엘이 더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이제 경기 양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승도 없고 그리고 공격력도 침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안도라보다는 뭐 전력이나 경기력 면에서는 좀 많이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좀 어느 정도 이스라엘의 그런 뭐 경기력이 좀 살아날 만한 요소가 있는 경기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스라엘 사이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 이스라엘 승, 그리고 네, 핸디로는 한번 마인승까지도 네, 보는 경기. 그리고 2.5 기준은 네, 요건 기준점 대비해서 한번 오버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스라엘 승, 마인승의 2.5 기준 오버. 자, 그 다음에 이제 루마니아 대 이제 스위스. 자, 우선 이제 루마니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조별리그 1위. 그리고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 2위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양 팀의 지금 승점은 2점 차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이제 양 팀의 순위가 바뀐 채 이제 끝낼 수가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양 팀한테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라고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루마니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2연승 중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최근 좀 공격에서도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폼이 좋은 상황입니다. 좀 보니까 최근 좀 흐름이 좋은 그런 루마니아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벨라루스, 이스라엘, 코소보 상대로 좀 다소 좀 약팀들 상대로 연달아 이제 무승부를 거두면서 지금 굉장히 좀 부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좀 수비에서도 흔들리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그러니까 좀 전반적으로 좀 루마니아와 달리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에서 좀 많이 불안 요소를 보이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본선 진출은 확정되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부담 없이 좀 경기를 치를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네. 자, 그래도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기면은 이제 1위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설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 뭐 저도 잃을 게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저도 그냥 2위로 마감이 되고 이기면은 이제 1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제 좋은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뭐 이기면 좋고 지면 뭐 그만인 그런 지금 스위스의 입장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스위스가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서게 되면은 템포도 좀 자연스럽게 좀 빨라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루마니아 역시 좀 스위스 템포에 좀 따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전반적으로 좀 스피디한 경기로 흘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양팀 다 일단 뭐 공격 전개가 좀 빠르고 그리고 역습 전개가 좋기 때문에 약간 이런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좀 템포 빠른 경기로도 진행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팀은 이제 현재까지 유로 예선에서 패배가 없을 정도로 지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아무래도 최근 흐름이나 분위기는 루마니아가 더 좋고, 그리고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전반전에 비해 후반전에는 좀 수비 집중력이 많이 안 좋아서 결과를 지금 못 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후반에서의 좀 수비 집중력이 약간 좀 무너지는 걸 염두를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현 상황에서 만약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루마니아 사이드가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만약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루마니아, 요거는 프랜스, 그리고 2.5 기준은 요거는 오버 사이드 볼게요. 루마니아 프랜승의 2.5 기준 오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루마니아와 이제 스위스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코소보 대 이제 벨라루스. 자, 우선 이제 코소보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지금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지금 라시차와 이제 무리키 어느 정도 좀 핵심 선수들이 지금 결장 중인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선 이제 양 팀 다 예선 탈락이 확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경기는 이제 양 팀한테 있어서 크게 의미가 없는 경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코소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조별리그 4위, 그리고 이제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 5위로 이 경기에서 어느 팀이 이겨도 이제 본선 진출이 불가능한 상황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양 팀 다 뭐 거의 좀 친선 경기 같이 좀 편하게 경기를 좀 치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이것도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코소보가 좀 더 점유율이 우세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이제 홈에서 좀 득점 기회를 코소보가 좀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벨라루스 상대로 좀 득점 기회를 좀 어느 정도 좀 만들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초반에는 좀 라인을 내리다가 좀 역습을 통해 좀 공격을 좀 전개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코소보가 홈이다 보니까 좀 더 홈 이점을 약간 고려했을 때 유리하게 좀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네. 자, 그래도 이게 뭐 지금 코소보가 뭐 전력 면에서 이제 벨라루스보다 이제 우위에 있고, 그리고 이제 홈이다 보니까 좀 더 우세한 경향이 있긴 한데, 그쵸. 그래도 이제 일반승 배당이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낮죠. 네, 1.4대 한 후반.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뭐 이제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뭐 코소보 사이드를 보긴 하는데, 일반승을 가져가기는 좀 배당 대비 좀 메리트는 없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요거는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코소보 사이드. 네, 그 대신 요거는 고배당으로 한번 햄무 도전. 네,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쵸.
코소보 승에 이제 고배당으로 햄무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의 경기, 이제 오늘 저녁에 있을 이제 월드컵 이제 아시아 월드컵 이제 아시아 예선전, 네, 한번 몇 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대만 대 말레이시아. 네, 요 경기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말레이시아 승. 그리고 우리 핸디로는 내가 마이너스까지도 한번 보는 경기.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거 오버사이드 볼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말레이시아도 이제 수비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오버까지도 같이 보는 경기로 가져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싱가포르 대 이제 태국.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태국 승. 그리고 핸디로는 마인승. 네, 요것도 뭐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사이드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 대 이제 이라크. 네, 요것도 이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라크 사이드. 그 대신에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한번 햄무 도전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바레인 대 이제 아랍에미리트. 네, 요거는 이제 바레인 프렌승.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네, 무승부 도전 경기. 네, 그리고 요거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그나마 좀 도전해볼 만하거나 뭐 괜찮을 만한 그런 이제 월드컵 아시아 예선전 한 4경기 정도를 살펴봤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분석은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분석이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네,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무튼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